반갑습니다. 차량과 관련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나까마. 나까마는 버금중자인 나까와 사이간자인 마로 동아리나 한패를 가리키는 낱말인데 중간 상인이나 거간꾼으로 바뀐 거죠. 나까마 시세는 중간 상인 사이에 오가는 시세를 가리킵니다. 버금 중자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말하고 가운데 중자는 물건과 물건 사이를 말합니다. 나라시. 나라시는 흐를 유자를 써서 돌아다니며 손님을 태우는 차량을 말하는데 나라시라고 잘못 썼죠. 원래는 나가시입니다. 택시는 다쿠시라고 하는데 택시 정거장에서 손님을 기다려서 태우죠. 나가레는 흐를 유자를 써서 무산, 허사, 유산을 말하는데 나가리라고 잘못 쓰고 있죠. 아이놀이. 아이놀이는 서로 상자를 쓰고 아이인데 탈성자 놀이를 써서 성합이나 합성을 얘기하죠. 놀이아이라고도 합니다. 아이테는 손수자인 태를 써서 상대자 적수를 말하죠. 오이꼬시. 오이꼬시는 따를 추자인 오이와 넘을 월자인 꼬시로 앞지르기를 말합니다. 대꾸복구. 실질적으로 대꼬복고죠. 볼록할 철자인 대꼬와 오목할 요자인 복고를 써서 울퉁불퉁, 올록볼록 요철을 나타내는데 짱구를 오대꼬짱이라고 합니다. 도판은 널조각 판자를 써서 볼록판, 잉크를 묻히는 부분이 볼록하게 튀어나온 인쇄판, 철판을 말하죠. 데코복고는 우리말인 요철이지만 일본은 철요라는 반대로 쓰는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약혼을 혼약이라고 곤약구라 그럽니다. 물품은 품물로 시나모노라 그러죠. 흑백은 백흑이라 그래서 시로쿠로라고 합니다. 가로 세로는 세로 가로를 써서 다테요코라고 하죠. 선조는 조선을 해서 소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일본어 공부 참 쉽죠? 큐!